엠카 마법 콘테스트. 과연 오늘 어떤 마법들이 펼쳐질까요? 안녕하세요. 겸손 마법소녀 원입니다. 멋진 마법소녀가 되는 게 꿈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가 새로 연마한 마법 보여드릴게요.
이거 최초 공개하는 거예요.
꿍시냐옹.
It's the best time 지금 우린 rock and roll. 가볍게 가볍게 그냥 그냥.
이번 콘테스트는 멋진 마법들이 많네요.
새로운 마법부터 댄스를 부르는 마법까지.
목요일 본방사수 안 하면
아일릿과 엠카 이름으로
널 용서치 않겠다.
뿅 뽕빵.